강윤진 선생님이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 제가 거기까지 다시 한번 또 따라해서 해보겠습니다.
네네.
예, 예, 예.
아, 그럴까요?
네.
자, 투어 가겠습니다.
네.
구령만 하고 갈게요.
네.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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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여기까지.
오, 예. 이제 제 차례입니다.
네.
<laughs>
자, 구령할까요?
네. 네.
자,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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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어, 자, 오, 잘
오,
어, 괜찮았습니까?
됐어요. 예, 예.
완벽합니다. 완벽해.
자, 근데 이제 한 가지만 얘기 드리고 갈게요.
어, 네. 여러 가지 얘기해 주세요. <laughs> 네.
남성하고 여성하고 이제
음.
네.
춤을 추면서 어, 여성이 느끼는 점하고 남성이 느끼는 점하고 틀리는 거는 뭐냐 하면은 춤을 췄을 때 여성하고 남성하고 이제 이렇게 홀드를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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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오른쪽에 남성의 오른쪽에 다리가 여성의 인사이드로 들어오던지, 예, 나, 내 여성의 사이드로 들어가던지 오른쪽에 발이 할 일이 있어요.
네. 어, 네. 네. 아, 네.
오른쪽에 발을 집어넣거나 뺄 때 힘이 있으면 안 돼요.
네. 아, 힘이 있으면 안 돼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우리 안쌤 같은 경우는 힘이 있어서 막 찔러 넣으려고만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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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다, 다리가 힘이 셌군요.
막 찔러 넣으려고만 하니까. <laughs>
아, 제가 인사이드로 들어갈 때마다, 네.
예, 예, 예. 인사이드로 들어갈 때마다 남성의 오른쪽 다리는 힘이 없는 공발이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음. 아, 네.
예. 근데 이제 들어오면서 자꾸 들어오는 다리를 힘을 주면서 걸어가요.
네. 네네.
그러면 남성이 춤을 추지 않고 내가 걸어갈 때도 이렇게 걸어가는 격이 되는 거예요.
음. 아, 편하게 걸어야 되는데.
내가 걸어가라고 하면은 그냥 이렇게 걸으면 되는데 그러면 그 다리에 힘이 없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춤을 추라고 하면은 일단 들어가는 다리는 힘이 들어가요.
음. 아. 아, 왜 그랬을까요?
그래서
이 탱고는 왠지 힘있게 쳐야 된다라는 그 의욕이 앞섰을까요?
B예요.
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예, 예.
편안하게.
예, 정말 왈츠보다 더 부드럽게 쳐야지 될 게 탱고입니다.
편안하게 걷자. 예. 아, 네네.
예, 예. 그래야지 스타카토가 나오기 때문에 아마 그 안프로님께서 이 무게중심이 지금 남아 있어서 그래요.
예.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한쪽 발에 한쪽에 체중이 있어야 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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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실어져 있어야 되는데.
예.
이제 가운데로 센터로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예, 한 발로 이렇게 한 발로 체중을 누르고 가야 되는데, 이 한 발, 예, 예.
아, 네. 네. 제가 뭘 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예, 예.
다시 한번 해보면서 그 말을 한번 제가 생각하면서 걸어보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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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자, 그럼 선생님 해볼까요?
네.
예. 자, Toe walk을 했었을 때 먼저 여성한테 내가 나갈 테니까 너는 뒤로 물러나 라는 거를 여성한테 사인을 먼저 주셔야 돼요.
네. 네. 네.
남성은 언제든지. 그러면 진행을 할 때 앉아주고 밀었죠.
네.
그러면은 지금 오른쪽 다리는 내 인사이드 안으로 들어갈 준비가 이미 돼 있어야 돼요.
네. 네. 아, 네.
예, 이미 돼 있는데, 아, 예, 예.
여기 남겨놓으면 안 되고요. 네.
근데 이 왼쪽 다리가 또 눌러주면서 또 들어오고 또 오른쪽 다리가 눌러야지만 내가 링크가 걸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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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자, 그럼 요렇게 이제 왔어요.
네.
내가 진행으로 갑니다. 또 눌러서 또 눌러서 또 눌러서 또 눌러서 또 눌러서 또 눌러서 계속 이렇게 눌러지게 되는 거죠.
그 매니아분들이요.
네.
이렇게 밀고 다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밀면서 어, 리드를 잘 못하지
음,
예, 예.
않을까 하는 그 염려로 이게 발을 이렇게 살짝 건드려 보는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거 정말 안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어, 이런 게 정말 안 좋은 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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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 걸음을 잘 걸으면 되는데 체중 이동을 하는 건데요.
예,
그 왈츠하는 버릇 때문에 이렇게 막 미는 경향이 있는데 이 탱고의 워크이라는 거는 왈츠하고는 좀 다른 속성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일단은 예, 탱고하고 왈츠가 이제 조금 확연하게 틀린 게 서로 무빙으로 추는 춤이기는 하지만 어, 일반인들이 생각했을 때 탱고는 스타카토가 있, 있다.
네. 네. 네.
왈츠는 그냥 무빙으로 흘러가는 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탱고도 똑같이 스타카토가 있지만 무빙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무릎이 어, 두 다리로 양 다리로 춤을 췄을 때 플랫 있는 다리하고 들려 있는 다리가 항상 어, 도르래 역할처럼 음, 디딤발이 눌러주면 들려있는 다리는 앞으로 나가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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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선생님 옆모습으로 한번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네.
그러면 내가 toe walk을 한다고 만약에 남성 toe walk을 한다고 쳤을 때 오른발이 눌러주면 이미 왼발은 나가고 있어야 돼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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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예.
<laughs> 예.
이렇게 오른발이 눌러주면서 왼발이 나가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나갔잖아요.
네.
그러면 이미 이렇게 나갔을 때 앞에 있는 다리 왼발이 디딤발이고 오른발이 들려 있잖아요.
네.
그러면 또 이 다리가 밀 수 있냐? 아니에요.
네.
디딤발이 다시 들려있는 다리를 잡아 당겨줘야 돼.
네. 아, 네.
그래서 이 무릎이 또 눌러주면은 다시 도르래처럼 다리가 또 나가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또 내가 또 toe walk을 하면은 오른 다리가 다시 한 번 더 밀어주면 다리는 또 들려서 나가게 돼.
예. 어, 네.
계속 이런 방식인 거예요.
아, 네, 네.
그래서 디딤발은 꼭꼭 한 번씩 앞으로 눌러주는 라인이 있어야지만이 탱고의 맛을 느낄 수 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체중이 계속 앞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느낌을 주라는 얘기죠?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편하게 생각하시면 내 상, 어, 상대편 무릎하고 어, 남성, 여성 상대편 무릎이 계속 내 발끝을 덮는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면 편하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음. 예. 네. 예. 네. 예. 음. 네.
예.
어렵기는 하지만 일단 알았습니다.
예. <laughs>
그러면 선생님 다시 한번 two up부터요.
예, 예, 예.
어, 예, 바른 자세를 한번 보여주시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예.
네네. Two up에서 link까지만 일단 가볼게요.
네.
자, two up, slow, slow, quick, quick. 이렇게 됐었을 때 남성의 배꼽이 여성 있는 쪽으로 있어야지만이 hold line이 나와요.
네. 네.
네. 자, 그럼 나가볼게요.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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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여기까지.
네.
예.
네. 어, two up에서 progressive link까지는 어, 좀 이해가 됐어요.
네. 예, 예, 예.
어, 그 다음에 뭐 natural promenade turn이죠.
어, promenade turn. 어, 예, 예.
그 natural promenade turn이 어, 선생님들한테는 어렵지 않지만 예, 초보들에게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감아 돌아야 되는데
네네.
예, 예, 예.
방향이 많이 도니까 어, 그 부분은 어떻게 하면 좀 잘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좀, 좀 편하게 설명을 해드릴까요? 자, 이렇게 잡았을 때 남성하고 여성하고 내가 이제 춤을 췄을 때 턴을 하거나 pivot을 하거나 많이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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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일단 쉽게 접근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 일단 내가 턴을 했을 때 slow quick을 했을 때 남성하고 여성의 몸이 오른쪽 오른쪽 body가 contact이 되게끔 왼쪽 왼쪽 body를 서로 턴량을 만들어줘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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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렇게. 그러면 한 바퀴가 딱 돌아가게 돼요.
어, 그러니까 남성이 왼쪽 body를 여성 있는 쪽으로 돌려주고, 네.
여성 있는 쪽으로 돌려주는 거고, 어, 여성도 왼쪽 body를 남성 있는 쪽으로 돌려줘야지만이 턴량이 나와요.
예. 음, 오른쪽으로 natural 도니까 돌 수 있게 왼쪽 body를 사용하는군요.
예, 예, 예. 예, 요렇게 됐죠? 자, 그렇죠. Slow, quick 서로 왼쪽을 돌려주면은 그대로 나오게 되는 거죠.
아, 네.
예.
그러니까 계속 왼쪽에 돌고 있는 거죠.
예.
네.
예, 예.
근데 한번 해볼까요?
멈추지 않고 계속
네.
예.
돈다는 느낌을 가지면 되는 거예요.
자,
음, 여, 했고,
링크 했죠? 자, 그럼 가볼까요? Slow, 여기 있는 라인에서 이제 돌아가야 되잖아요.
예, 예,
선생님의 왼쪽 body를 저 있는 쪽으로 돌려주세요. 그렇죠? 또 돌려주세요.
예.
계속 돌고 나, 예.
오케이.
이렇게 나가면 되죠.
Quick?
오,
예, 예, 예. 그렇죠. 이제는 오른쪽 body.
어, 네.
예.
아주 잘 이해가 되네요.
어, 귀 쏙 들어왔나요?
음, 네. 그래서 선생님하고 저하고 오른쪽 body가 이렇게 contact이 되어 있으니까 왼쪽 body를 이렇게 하면은 여- 여성도 이쪽으로 돌게 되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돌아가죠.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그거를 좀 신경을 쓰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어, natural promenade turn.
예, 예, 예.
네네네.
그 다음에 right lunge로 이어질 때, 어, 이거 이제 스텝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음. 자, 이제.
얼떨결에 되기는 했는데. <laughs>
<laughs> 자, 일단 자, 다시 연결고리
Right,
네.
해볼게요. Right lunge만 아니고 promenade 가볼까요? Slow. 자, 이제 돌았어요. 왼쪽 body 돌았어요. 요럴 때 여성이 먼저 오른쪽에 다리를 먼저 열려고 하면은 내가 남성을 끌고 가게 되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여성은 여기에서 남성이 왼쪽 body가 돌아올 때까지 다리를 약간 모으고 있어주는 거예요.
아.
그래야 남성이 야, 이제 내가 나갈게 라는 신호를 해서 먼저 남성이 나가주는 거예요.
네. 아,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왔죠? Right lunge 갑니다.
네.
자, 눌러서 갔는데, 자, 이 지금은 남성의 오른쪽 body가 여성의 오른쪽 body 붙어 있는 쪽으로 돌아와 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body를 밑에서 위로 올려주시기만 하면 끝이에요.
네.
쉽죠?
네네. Natural promenade 끝나면 이렇게 제가 벽사를 보고 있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거기서 라이트 런지 둘, 셋, 네, 네 발이죠.
그럼 가볼까요? Slow, right lunge. 그렇죠? 왔죠? 왔죠? 어, 자, 왔잖아요.
예. 네.
와서 남성들이 먼저 이 왼쪽에 숄더 라인을 들어 올리려고 하니까 하늘로 올라가 버려요.
예. 예. 네네네.
그러면 여성 body가 어, 이 남자가 좀 몸을 좀 줬으면 하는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예.
그래서 body line을 하늘 위로 들어 올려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네네. 음, 팔을 들지 말고 바디 라인을, 네.
그렇죠, 그렇죠. Body line을. 오케이. 이래야지만이 여성도 늘어날 수 있는 라인이 나오고 남성도 그림이 나와요.
음. 네. 아, 네.
예.
그럼 남자가 여기서 이제 그 body로 액션을 주면 여성은 리액션을 멋있게 여자가 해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여성이 그렇죠. 넘어가는 거죠. 그렇죠.
예.
나는 날아갈란다.
예.
가버리는 거죠.
그럼 여성은 날아갈 때 어떤 요령을 가지고 얼마만큼 날아갑니까?
예. 음. 아, 그렇죠. 이제 남성이 여성한테 어, 일단은 액션을 취해줬을 때 일단 어, 초보자분들하고 조금 하시는 분들하고 좀 틀리게 몸 라인을 만드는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고관절 라인을 일단 남성한테 이렇게 디밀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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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많이 넘어가지를 못하고 남성을 잡게 돼요.
네. 아, 쓰러지는 것 같으니까.
네, 나는 많이 늘어나고 싶어.
네. 네.
근데 고관절 라인을 자꾸 남성한테 이렇게 백이 걸리는 거잖아요, 실질적으로.
네.
그러니까 나는 넘어지지 않고 많이는 넘어가고 싶고, 그러니까 남성을 잡고 가고 있기 때문에 남성은 나한테 넘어지고, 어, 나는, 예, 예, 예.
네. 네. 어, 잡, 잡느라고, 예. 어, 붙어버리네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여성들이 조금, 저희는 이제 나이가 있거나 젊으시거나 다 상관은 없지만 좀 여성들이 좀 라인을 좀 예쁘게 내고 싶으시다 그러면 일단 무릎을 먼저 앞으로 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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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을 춘다.
그렇죠.
어.
어. 근데 무릎을 줄 때 고관절 라인을 무릎을 주면서 뒤로 넘어지면 똑같은 백이 걸리겠죠.
네. 음.
고관절 라인은 신경 쓰시지 말고 그냥 무릎만 앞으로 주시면 남성의 body가 여성한테 걸려서 넘어갈 수 있게끔 body가 나한테 한번 탁 쳐지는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음. 아, 여성이 부딪히네요.
그때 예예.
남성에게. 네.
남성이 여성한테 와서 딱 부딪혀줘요.
네. 네.
그때 여성은 넘어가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서 그렇죠.
넘어가는데 진짜 넘어가면 안 되니까 무릎을 앞으로.
무릎을 주면서 넘어가는 거지.
음.
근데 제가 무릎을 안 주고 고관절만 밀어넣었다.
네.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우, 저를 당겨버리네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백이 안 걸리고 어, 젊은 사람들처럼 많이 못 늘어나도 괜찮으니까 깔끔한 라인을 원하신다 그러면 무릎을 살짝 눌러주시면서 남성의 몸이 올 때까지 요거만 그냥 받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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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굳이 내가 욕심내서 백에 걸리지 않게끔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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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무거워졌어요, 방금은.
예, 예. <laughs>
<laughs> 어, 근데 많이 스트레칭이 되면 많이 해도 되나요?
그렇죠.
많이 되는 여성의 경우는 그만큼 더 많이 포워드 밸런스를 줘야 되겠네요.
예. 그러면서 무릎을 많이 앞으로 줘야 되겠죠. 예, 예, 예.
예, 본인의 중심을 잡기 위해서 남성에게 당기면서 무리를 주지 않기 위해서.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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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렇게 이제 여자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설명이었습니다.
음, 예, 예.
어, 강윤 선생님 왜 아무 말도 없이 보고만 계시는 거예요?
아니, 이제 설명을 이제 안겨울 프로님이 잡고 있으니까 내가 설명할 기회가 없어요.
네. 네. 아, 네.
다 얘기를 해주잖아요. 자세히.
아, 네. 혹시 빠뜨린 거 없나요?
예. 아, 빠뜨린 건 이제 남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조금 빠뜨렸는데, 남자는 우리가 이제 왼발에서 무게중심이 왼발에 있으면서 body를 약간 들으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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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들을 때 이 체중이 왼발에서 오른발로 체중이 완전히 가야 돼요.
네. 어, 왼발에서 오른발로.
예, 예. 근데 이제 체중이 안 가고 그냥 중간에 있으면
네. 네.
음.
헤드가 자꾸만 붙게 돼요.
어, 네. 선생님, 여기서 궁금한 게 있어요.
예, 예.
어, 왈츠에서 라이트 런지가 있잖아요.
예, 예.
네.
어, 뭐 그거는 이제 카운트도 있고 뭐 스타카토가 다른, 어, 없는 거 이런 차이가 있는데 그 표현력은 어떤
없으니까. 예.
음.
차이가 있거나 아니면 뭐 어떤 점은 같은지 이것 좀 궁금하네요. 갑자기.
어, 라이트 런지는 탱고나 왈츠나 똑같아요.
네.
단지 탱고는 액션을 취해서 스타카토로 한 방에 넘어간다.
예. 네. 네.
왈츠는 그냥 무빙으로 내가 늘릴 수 있는 만큼 너 더 꽃 피워라.
예. 네.
카운트 더 세고 넘어갈 수 있는 라인이다.
네.
이것뿐이지 다른 점은 없어요.
네. 그러면 한번 보여주시면서
자,
네. 탱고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왈츠를 저희가 했었을 때는 카운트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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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게끔 하는 거고, 탱고는 이렇게 늘릴 수가 없잖아요.
왈츠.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예. 네.
스타카토 한 방에 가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한 방에.
네.
여기 틀린 점이죠.
음, 네.
스피드를, 예.
모양과 체중은
예,
예, 예,
똑같은데,
예, 예.
예.
그렇죠.
결과는
예,
예, 예,
똑같은데,
예.
예. 보일 뿐이에요.
아, 네.
스타카토에 한 방에 쫙 넘어가냐, 아니면 무빙으로 느리게 그림을 펼치면서 가냐.
예. 야, 서로 매력이 상반되게 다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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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탱고가, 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어, 네.
왈츠보다는.
아, 네.
예.
선생님이 젊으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 나이가 너무 많습니다. <laughs>
<laughs> 아, 젊은 사람들이 좀 파워 있고 이런 걸 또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네, 예.
어, 나이가 많아질수록 좀 우아한 거 이렇게 뭐 힘 있는 것보다는 그런 걸 좋아할 것도 같은데 선생님 아직 젊으신가 봅니다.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정열의 빨간색도 잘 어울리시고. 어, 지금 오십 대 아직 안 되셨죠?
음. 아유, 오십 중반 넘었습니다.
아, 네, 알면서 물어봤는데 안 받아주시는군요. <laughs> 어, 시청자분들이 보기에 사십 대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감사합니다.
어, 강영재 선생님도 뭐 저를 좀 그 시청자분들이 좀 나이를 많게 보거든요. 근데 저보다 젊어 보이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우리 실물을 보고 어, 그렇게 안 많아 보이네요.
음,
젊어 보이네요. 그러더라고요.
강영재 선생님, 아, 그래요?
아니, 지금 젊어 보이시는데 뭐. 예, 예.
실물로 보니까.
예, 예. 정말. 아니, 신문에 보나 뭐, <laughs> 티비나 보나 똑같은데.
<laughs> 아니, 그리고, 아니, 강영재 선생님이 젊어 보인다고 하면 안 맞죠.
예, 예. 예, 예.
제가 당연히 젊으니까요.
예, 예. 그렇죠. <laughs>
제가 왠지 손해보는 느낌이에요.
아, 맞아. 아, 그렇지.
예, 전 젊은 거고 선생님은 젊어 보이시는 거고요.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강쌤은 좀 옛날부터 좀 동안이라고 해서.
예. 오늘 수업 너무 좋았어요. 어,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 다음 또 순서를 어, 저희가 너무 궁금한데 또 다음 수업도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일단 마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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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편집을 좀 어수선한 건 다르게 자르고 하니까요.
네, 선생님 알아서 하시면 돼요.
네. 이 다음 거 한번 또
아, 그거
어, 안 끝났어.
네, 라이트런지 다음 거.
안 끝난 거야?
수입을 안 했잖아.
네.
어,
응.
어.
어디지?
여기서 왔어.
아, 인사 한번 또 하고.
어, 어디?
예, 이, 어차피 뭐 자르는 건 제 맘인데 네.
응.
또 새로 한 것처럼.